자, 이 포스트잇 게임 말이죠.
어떤 게임이죠? 설명해주세요.
이 포스트잇 게임 말이죠.
네네.
이것은 말이죠.
네.
제한 시간 이십 초 내에 얼굴에 포스트잇을 붙이고 떼면 되는 게 대결입니다.
이십 초네. 네.
네.
가장 많이 뗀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네.
가장 적게 뗀 사람이 지는 겁니다.
네. 그렇게 재미없게 설명하라고 내 것까지 가로챘던 거야? 어? 이게 자리가 딱 줬으면 딱 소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먹을 것만 소화하고 있어.
<laughs> 미안합니다.
어? 자리를 딱 소화해야 될 거 아니야?
미안합니다.
잘했어.
네.
저희가 붙여드릴게요.
네.
와, 이거, 이거 과연 갈 수 있을까?
근데 아 이거 괜찮겠지?
이십, 이십 초를 제대로 세야 됩니다.
이렇게 붙이면 이거 붙여도 되지.
정확히 열 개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를 이십 초 내에 몇 개를 빼느냐.
야, 야,
김민규 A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은근히 턱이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얘네가, 야, 턱이 힘들지.
자, 이렇게 뭐, 이렇게 고개를 많이 흔들면 안 됩니다.
아, 고개 힘들어도 안 돼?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거는, 네. 오로지 바람과 얼굴 근육으로 지금 얼굴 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몇 개 붙였죠?
음, 아, 얼, 얼굴 풀려고 하는 게임이구나.
네, 그렇군요. 아, 그러죠.
입술이
<laughs> 그러,
그러면은 우리 한 사람당 열 개씩만 붙이죠.
네, 그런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아, 그래요?
몇 개예요 지금?
왜, 이 형 오늘 왜 이렇게 정신 못 차려? <laughs> 네, 전시카 하트 원우님. 네, 감사합니다. 자, 몇 개 붙였죠? 하나만 더, 더 붙이면 되나? 하나 더 붙여야 되나?
네, 눈볼에도 붙여달라네요. 김진희님께서. 아, 예.
자! 호랑이 같은데? <laughs> 네.
허쉬.
허쉬.
메가 허쉬.
준비! 준비됐나요?
네?
시작!
<laughs>
자, 꼴찌는, 꼴찌는
하나 뗐습니다. 두 개 뗐어요. 어, 잘 안 떼죠 이거. 이거 잘 안 떼죠?
얼굴 쓰면 안 돼요?
흔드셔, 흔드셔야 돼.
네, 제한 시간이 이십 초가 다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당신. 몇 개 빼셨어요? 몇 개 빼셨어요? 네?
안 되죠.
일, 세 개 뺐습니다, 우리 호시군. 네. 방송 살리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자, 이 포스트잇은 접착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바로 폐기 처분하겠습니다.
네. 네.
야, 근데 이게 고개를 흔들지 않으면은 잘 안 떼진다, 이거.
네, 여러분들 얼굴 근육을 풀려면 어, 준비 중이신가요?
왜냐면 저희가 짜고 지금 이, 이 게임을 지금 만들고, 아, 네, 호시 일단 두 개 성공했고요.
예.
네, 호시 두 개.
저희가 일단 이 게임을 만들고 한 번도 저희끼리 안 해봤거든요. 지금
네.
네.
처음 하는 거예요.
지금 완전 처음 하는 겁니다.
네.
네.
얼굴 근육이 안 풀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네.
아, 좀 재밌게 가려고.
얼굴을 흔들어도 되는 거죠.
아, 눈, 눈물처럼.
네. 승관소연님께서 사는 게 원래 힘든 거야. 네. 하면 <laughs> 굉장히 오래 사시는 거네요.
야, 내가 해봤는데 여기가 잘 안 떨어져, 턱이.
어디? 턱? 내가 한번 떨어뜨려 줄게.
야, 이게 안 돼.
혼혈프레스님께서 얼굴 근육을 써야 된다고 말씀하시네요. 맞습니다. 얼굴 근육을 써야 돼요.
네, 레서팬더님께서 저착, 접착제가 있는 부분을 꽉꽉 눌러둘래요.
네, 알겠습니다.
몇 개 붙였니?
네가 그러고도 어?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붙였다.
네, 준비.
이렇게 합니까? 노래 뭐 없나요?
노래 뭐 틀어드릴까요?
노래, 노래 Uptown Funk 한번 듣죠.
아무거나 신나는 거 좀 틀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십 초 준비됐나요? 준비 시작!
또, 또, 또.
아, 흔들면 안 된다니까.
혼내면 안 돼?
어.
안 되면 안 되지? 해린씨! 이거 어떡해! 아이스 콜 미셸 파이프. 아, 이거 어떡하지?
이게 안 된다니까요.
안 돼, 이게 얼굴 근육으로 절대 안 되네, 이게.
너 가수가 된 이유가 이거였니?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다, 여기서. 여기서 얼굴에 열 개 붙이고 이거 왜 때문에.
방송 살린다고 왔다며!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 근데 이게, 이게 진짜로 이걸 안 떼져.
응,
전 이거를 학교에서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저는 베테랑이에요, 여러분들.
야, 야. 아, 그러면은, 아, 맞다.
부테랑, 부테랑.
우리 승관이가 학교에서 실습 시간에 또 했대요.
저는 하늘 색깔 하고 싶네요, 하늘 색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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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붙이고 싶은 데가 있어.
네네, 붙여주세요.
형이 붙이네. 반대쪽 또, 또 붙여줘야겠다.
응. 응? 응.
도경규님께서 원주민 같다고 하시네요.
네, 콧구멍. 네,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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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구멍에 하나 붙여달래요. 자, 그럼 자, 이십 초 들어가겠습니다.
네. 노래 틀어주세요. 저도 신나는 거.
네, 신나는 거.
알겠습니다.
저는 어...
네.
어...
Right Now 들을까요? 싸이 선배님이?
네! Right now.
Right now 갈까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이런, 잠시만요. 자, 준비 시작.
자. 오, 잠깐만! 야, 코뿔소야? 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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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코뿔소야, 그만해!
네, 그만.
마지막에 하나 더 떨어졌죠? 하나입니까? 그럼 호시 형이 일입니까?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뭐야, 뭐야?
제가 몇 개를 떨어뜨렸는데. 아니에요!
하나 있어요. 방금 마지막에 떨어졌어요.
그래, 솔직히 너가 고개를 너무 많이 흔들었다.
그래, 맞아. 우린 다 이렇게 했는데.
네.
반죽 쓰면 안 됩니다.
네. 해민규님께서, 네, 해민규님께서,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저 승천하는 줄 알았어요.
네. 아, 우리 승, 승관 씨 잘하는데요, 근데?
뽀뽀 잉잉님께서 캡처인데 눈 뒤집힘.
원수.
캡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괜찮아지 맙시다. 우리 서로를 위해서.
갓 태어난 기린인 줄. <laughs> 갓 태어난 기린은 어떻게 생긴 거예요?
네.
좀 보여주실래요?
어, 어! 성민규님께서 도경. 그리고 우리 승관이 그 편집, 아, 캡처 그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포비순형님께서 엽사는 누구나 있는 거야, 괜찮아.
네.
승관.